사람은 왜 이별 후에 오랫동안 힘들어할까? 이건 단순히 눈물이 많은 성격 때문이 아니다. 사랑은 뇌 깊숙이 각인된 생존의 전략이다. 존 볼비의 애착 이론은 이를 설명한다. 우리는 누군가와 연결될 때 안정감을 느낀다. 그 관계가 우리의 안전기지가 된다. 안전기지를 잃으면 뇌는 생존 위협을 느낀다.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본능적 신호다. 그래서 이별은 흔들림이 아닌 붕괴로 다가온다. 사람들은 혼란과 공포를 동시에 경험한다. 몸은 먹먹해지고 가슴은 조여온다. 숨이 막히는 듯한 신체 반응이 나타난다. 뇌가 실제 위기를 감지하기 때문이다. 이별은 사랑의 끝이 아니라 뇌의 경보다. 실험은 이를 수치로 보여준다. 사람은 사랑할 때 안정감을 느낀다. 하지만 그 끈이 끊어지면 뇌는 붕괴한다. 그래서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마음이 아니라 뇌가 울고 있는 것이다. 애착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다. 생존과 직결된 신호다. 그래서 상실은 곧 위기다. 고통이 오래가는 이유다. 단순한 슬픔이 아니다. 안전을 잃은 경험이다. 우리는 그 공백을 쉽게 메우지 못한다. 그래서 눈물은 길게 흐른다. 이별은 시간이 아닌 본능과 맞닿아 있다. 사람은 본능을 거부할 수 없다.